That we can't, we will respond with that timeless creed that sums up the spirit of a people. Yes, we can. Thank you. God bless you.
민주당 대표 김민석입니다. 지금 연설을 들으신 오바마 대통령이 속한 미국 민주당은 200년간 이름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변하지 않는 백년정당을 만드는 것이야말로 정치개혁입니다. 전두환 국보위 출신이 대표인 더불어민주당, 제3당 노선을 걷고 있는 국민의당이 과연 진짜 야당입니까? 민주당은 신익희, 김대중, 노무현의 공고화를 다 계승하고 새로운 정치를 향해 야당다운 야당의 길을 외롭게 버텨내고 있습니다. 정당 투표 6번으로 60년 전통 진짜 야당 민주당의 뿌리를 살려주십시오.